자, 포인트. 쭉, 허리만 쭉,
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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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팔 딱 반드시 만들고 눈썹에 붙이는 것만 신경 쓰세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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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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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둘. 허리 돌아가야지. 네, 그렇지. 왼쪽으로도 돌아가야지. 그렇지. 정면, 정면, 틀고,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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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어깨 좀 더 숙여서 쳐. 숙여서 끝, 숙여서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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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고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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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그렇지. 바로 움직이는 거 풋워크.
나 감기 걸려가지고.
아, 그만 감기 다니야.
꺼져.
그만해. 지금 다섯 번째니까.
오늘 상태가 약간 안 좋아요.
<laughs> 나는 항상 이렇게 괴롭힌 거야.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이 표정관리를 잘 된다.
오메 오메 어지러워.
허리 돌아가, 돌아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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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고.
아이고,
허리 돌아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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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고.
오늘 진짜 지겨워.
우와. 호인아 받았어? 어, 받았어? 왜?
원래는 생각했는데 난 저거 저는 또 무슨 돈
내가 이거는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거는 나오는데 지금 내가 커튼 싸움 당했잖아.
카드도 장사하겠다고 저 돈 내일 엄마가 나가가지고 부탁한다 했더니 너무
내가 안 나와. 커튼 싸움 하다가 내가 그 이게 안 나와.
그날 술 많이 먹었어? 안 마셨어? 공이랑 또
아니요. 저는 맥주 한 병, 고민이 소주 한 병.
나 이거
거의 막 되는데.
수다 마셔.
어?
수다 마셔.
그래.
하다가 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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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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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둘, 허리, 둘,
네. 커트상 하다가 커트라인이 안 나오고 커팅으로 오는 것은 좀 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이게 커트라인이 좀 적은 것들은 스트로크 쫙쫙 되는데 커트라인이 조금 있는 것들은 안 나와요.
음. 둘, 둘. 허리, 계속 허리 써야 돼, 움직일 때도. 그렇지. 침착해야 돼, 허리만.
그리고 짧은 거 저는 풀린 스타일을 커트를 했는데 잘 롱하고 하다 보면 막 들어가고 나오면 움직임은 좋아요.
그렇지. 라켓 숙이고, 라켓 잘 숙여서. 둘. 아니, 이거 라켓 잘 숙이라고, 라켓.
근데 의외로 어리바리하면 겁이 나니까 좀 처음에 드라이브 배우면 나오는 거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그래가지고 짧은 거 애매한 거 겁이
이렇게 치지 말고. 숙여서. 둘, 둘, 하나, 둘, 숙여서, 툭, 숙여서, 툭, 툭, 숙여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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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근데 짧은 거 하려면 뒷볼을 기다릴 수가 없는데 사실.
이게 거의 커트를 해버려.
툭, 툭, 툭.
왜냐면 예를 들어서
라켓 내려가네 또. 옆에서 나와야 되는데.
짧은 거 하다가 이게 왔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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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뺄 수가 없어요. 하다가 여기서 기다리는 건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짧은 걸 하다가 기다리는 거가 이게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지금 감을 못 잡고 있는데
허리로 치라니까, 허리로. 팔로 치려고 하지 말고 허리로. 허리가, 허리가, 그렇지. 허리가, 허리가,
기다려서
안 기다려도 돼요.
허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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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가,
팔 같은 경우도 풀리고 하는데 그냥 대져버리는 거라.
음,
허리가.
이거 백으로 좀 짧게 오는 게 돼.
뭔 말인지 알겠어.
백으로 오는 거는 이제 조금 살짝 되는데 이게 확 오는 거.
음,
잘하네.
그게 지금 제일 안
음. 일단은 제가 해봐야 볼 수 있으니까, 알 수 있으니까.
예.
그리고
자, 포핸드 불규칙.
야, 준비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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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포핸드 한번 해볼게요. 자, 포핸드 한번.
오, 좋아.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다시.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허리 계속. 허리, 허리, 그렇지. 허리. 자, 허리 돌아가고. 그렇지. 오. 웬일이야? 웬일로 따라가면서 허리를 썼어? 안녕하세요.
아니,
웬일로 따라 사이드 스텝 하면서 허리를 썼어?
오케이, 바깥에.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사이드 스텝 그렇게 해야 돼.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허리. 잘했어, 잘했어. 라켓 안 숙인 거야, 방금은. 라켓만 잘 숙였으면 괜찮았는데. 다시. 둘, 숙여서, 후, 숙여서, 후.
빼고.
오른발 뛰고, 그렇지, 후.
음.
무조건 뛸 때 두 발 같이 뛰는 거야.
오케이.
최대한 탁구대 붙어서 떨어지지 말고. 뛰고, 다시 뛰고,
아, 숨이 안 나와.
커트하다가 잘 안 맞는 거예요.
뛰고, 뛰고, 후, 숙여서, 후, 숙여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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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허리.
방금 잡아보세요. 커트 하다가. 바로 안 잡아도 돼요. 커트 하다가. 네.
다시 숙여서, 라켓 숙여서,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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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그렇지. 또 붙어. 그렇지. 후, 숙여서, 후. 잘했어. 드라이브 걸 때처럼 라켓 좀 잘 숙여봐. 다음에 칠 때도 그렇지. 숙여서 올라가면 돼요. 그렇지. Good. 그렇지. 잘한다.
이.
아프니까 잘하고 있네.
오케이. 일단은 어, 짧은 거 플립을 굳이 말씀을 드리면 거리감이 없어요.
왜 부셔? 자, 쇼트.
아,
그러니까 공을 다 돌리려고 하는.
오늘 힘든 거 우리 안 시키잖아. 그치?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일단은 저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효과 있으세요.
대신 쇼트 못하면 힘든 거 시키자.
그냥 조금만 당겨주세요.
오른쪽으로 팔 안 피거나 라켓 끝 안 올라가거나.
오케이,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지금 봐서 공 맞추고 이렇게 돌리려고 하시니까 당기시면 어때요?
앞으로 펴, 한 번에 펴, 한 번에 펴, 펴, 한 번에 펴, 한 번에 펴, 한 번에 펴, 한 번에 펴.
공이 안 가죠. 올라가지도 않는데.
아니, 좀만 뒤로 가.
그러면 거리를 맞춘 다음에 이렇게 돌리면 공이 뻗어요.
너무 뒤로 가. 그렇지. 펴, 한 번에 펴, 펴, 한 번에 펴, 한 번에 펴, 펴, 한 번에 펴, 한 번에 펴, 펴.
근데 거리를 안 맞추고 공 맞췄다가 돌리시는 거예요. 포핸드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거리를 맞췄다가 공이 안 가는 거야.
그렇지. 그냥 쭉 피는 거야. 맞을 때 쭉. 한 번에 쭉 피는 거야. 맞을 때는.
돌리는 게 잘못됐냐?
한 번에 쭉.
아니죠.
다시 쭉. 한 번에 쭉.
돌릴 수 있지.
맞을 때 쭉.
돌려도 되지.
쭉.
근데 돌릴 거면 뒤에서 앞으로 돌려준다는 느낌이어야 되는데
한 번에 쭉. 쭉.
맞아.
쭉.
아래에서 위로 돌린다 나와주시면 돼요.
쭉. 한 번에 쭉.
자, 스윙 먼저 한번 해볼게요.
한 번에 쭉. 한 번에 쭉. 쭉. 한 번에 쭉.
아이고.
한 번에 쭉. 한 번에 쭉.
돌리려고 그랬잖아, 지금.
한 번에 쭉. 한 번에 쭉. 한 번에 쭉.
지금 돌리려고 그랬잖아.
한 번에 쭉. 한 번에 쭉.
자, 파 쳐볼게요.
한 번에 쭉.
짧은 거 파 친다 생각하고 해야 돼요.
쭉. 한 번에 쭉.
돌리지 말고.
짧은 거 파, 파에서 치세요, 원래?
오른쪽으로 나가야지. 봐. 오른쪽으로 쭉 펴야지.
파 어떻어요? 파 이렇게 친다고?
쭉 가야 되는데.
쭉. 다시.
짧으니까 이상해.
파 이렇게 친다고?
천천히.
짧으니까 이상해.
오른쪽. 오른쪽.
다시 포핸드 한번 해봐요.
스윙만 쭉.
어, 짧으니까 이상해.
한 번에 쭉.
포핸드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좀만 더 올라가 볼까? 팔? 그렇지.
공을 돌려 치시네요.
오른쪽으로 쭉. 그렇지. 쭉.
어.
다시.
나가면서 맞춘다.
랠리 해봐. 많이.
테니스 타고도 나온다고.
천천히 해봐. 스윙만 정확하게 쭉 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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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인지 알 거야.
쭉 나가. 팔 쭉 나가.
테니스 치셨었어요, 원래?
쭉.
예, 옛날에.
그래서 긁어치지를 모르죠.
쭉. 쭉. 쭉.
음, 그러니까 일단은 밀려요.
쭉. 쭉. 쭉.
공을 현재 일단은 첫 번째 김포는 안 밀리게 한번 해볼게요.
쭉. 쭉. 야, 쇼트도 살짝 맞으면서 올라가야 돼. 지금 여기 포핸드 왼쪽 눈썹으로 올라가면서 지금 얘도 살짝 올라가야 돼.
오케이. 자, 그리고 몸쪽으로 당기시거든요, 스윙을. 몸쪽으로 안 당길 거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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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 앞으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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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공 거야, 그냥 느낌이. 오케이. 할 때 이거 없이. 자, 두 번 볼게요. 땅. 두 번만 할 거예요.
다시. 쭉. 다시.
오케이. 어때요? 안 당겨지죠?
쭉. 앞으로 올라가, 앞으로 올라가,
자, 이거 좀 더 나가면서 맞출 거예요.
올라가.
그렇지. 힘 필요 없이.
당겨서 올라가.
그냥.
뭐야.
그렇지. 오케이.
자, 포핸드 두 개, 쇼트 두 개 해보자.
스윙이에요. 자, 연타해볼까요, 이거는? 딱, 딱, 딱.
오른쪽 치는 게
여기서 포핸드 두 개, 여기서 쇼트 두 개.
땅 끊어지는 거 느껴지시면 안 돼.
알겠지? 여기로만 칠 거야, 여기로만.
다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허리, 포핸드 허리 두 개, 허리 두 개 쓰고 쇼트 당겼다가 피고, 당겼다가 피고.
그렇지. 스윙 크고 작고 아무 상관없어. 땅만 안 하려고 한번 해보세요.
자, 준비.
근데 이렇게 갔다 이렇게 오면 이게 힘들어요.
허리, 후, 하나, 둘, 당겨서 후, 당겨서
그래서 측면을
음.
투, 허리, 투, 허리, 투, 투, 당겨서 투, 허리, 투, 허리, 투, 투, 당겨서 투.
아, 좋아. 정말 안 좋죠. 갔으면 그대로 와요. 얘기해 주셔야 돼요.
올라가라니까. 올라가. 앞으로 투,
갔으면 그대로 와요.
그래서 일부러 또 바꿨거든.
투, 허리, 투, 당겨서 올라가, 당겨서 올라가, 허리, 투, 허리, 투,
그죠? 훅 떨어뜨려서 탁 치는 식으로.
잘 치면은 상관없어요.
당겨서 올라가, 올라가. 우와.
많이 바꿨어.
뭐든. 뭐든 잘 치면 상관없는데
투, 당겨서 투, 허리, 투. 자리 빨리 가세요.
정상적인 정석적인 건 아니에요.
자리. 쇼트 자리 어디고 포인트 자리 어디야?
떨군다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걸 바꾸기 위해서 뭐 떨군다, 뭐 한다, 뭐 한다라는 뭔가 처방은 있을 수 있는데 그냥 정석적으로는 떨구면 안 돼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당겨서 투, 당겨서 투, 투, 당겨서 투, 허리, 투,
어, 근데 좀 그러면서 좀 준비가 좀 빨라지는 것 같긴 하더라고.
떨구면
어, 툭 하면서 계속 툭 하면 이렇게 몸이
허리, 투, 허리, 투, 당겨서 투, 당겨서 펴.
백쪽에 붙여요.
오면서 해.
허리 쓰고.
백쪽 붙이실 건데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어, 랠리 안 되는데. 혼자서 계속 해야 되겠는데.
편한 대로
잘 해야 넘어가는데.
어떻게 되실 건데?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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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래서 빼면 안 돼. 되죠? 안 밀리죠?
하고 바꿨어.
둘,
뺐죠 방금. 빼니까 못 똑같이 오는 거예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바꿨어.
빼면 안 돼. 이러고 있으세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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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봐봐, 또 여기 털죠? 내려서 하는 법을 배워요. 보세요. 조금만. 음. 탁구는 어차피 어떻게 하든 늘어요. 치든 저렇게 치든 뭐든 늘어. 근데 저는 정상적으로 배우면 그러니까 스윙이 정상적인 건 없어요, 사실. 스윙이 정상적인 건 없어요. 근데 좀 뭐랄까, 이유를 알면서 배우고 좀 느낌을 알면서 배워야 되는데 지금 그냥 떨궜다 한다, 떨궜다 한다. 무슨 근거가 있어? 그렇게 하면?
아니, 이렇게 하면서 자꾸 이제 어깨가 뭐하면서 좀 웃기니까 뭐했어.
하나, 둘, 하나, 둘,
그래서 이렇게
음,
허리, 투, 허리, 투, 하나, 둘, 하나,
힘이 좀 늘면 이게
어, 그러니까 뭐라고 설명드려야 될까?
둘, 허리, 투, 허리, 투, 하나, 둘, 둘, 앞으로, 앞으로 빼야 돼.
게임을 하기 위한 스윙을 하시.
펴, 앞으로 돌리지 말고 한 번에 펴, 펴, 투, 투, 한 번에 펴, 펴, 투, 투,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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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자, 지금 여기만 생각해서 이렇게 치는 거는 잘 치려 그러면 어떤 스윙을 쳐도 돼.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건 준비해 보세요. 갑자기 제가 이 커트를 줘도 나올 수 있고, 갑자기 제가 일로 줘도 잡을 수 있고, 일로 줘도 잡을 수 있고, 일로 줘도 잡을 수 있어요. 그래야 게임이 돼. 제가 갑자기 방향을 이렇게 줘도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앞으로 오.
근데 지금 치시는 거 보세요. 컨트롤 못하는 스윙이에요. 자, 다시 잡아서 오케이. 상체 빠지지 않게. 음, 자, 연습합시다. 안 돼요, 안 돼요. 몸 많이 안 갈 거예요. 연습 마세요. 다리 이미 쓰고 계신데 억지로 쓰지 마세요.
자, 이번에는 포인트 두 개, 쇼트 두 개, 포인트 두 개, 쇼트 두 개.
음, 안 쓴다 생각하신 거예요? 다리?
천천히 해봐. 하나, 둘, 쇼트, 투, 투, 돌아서, 투, 투, 나와서, 쇼트, 쇼트, 투, 투, 포인트, 다시.
힘만 주고 쓰지 마세요. 억지로. 다리 안 쓸 거예요. 안 쓰고 쳐보세요. 터지죠? 다리 안 쓰셨어요, 지금? 쓰셨어요. 덜 쓴 거야.
포핸드, 포핸드, 쇼트, 쇼트, 또 포핸드.
덜 쓸 거예요. 어깨 대지 마세요. 어때요? 타점 할 때?
그 다음 또 쇼트, 또 나와, 쇼트, 또 포핸드, 둘,
타점 하죠? 하려 그러니까 타점 잃어버리셨는데 지금 타점
몸을 많이 움직이지 말라는 거죠.
쇼트, 쇼트, 포핸드, 포핸드, 쇼트.
굳이 많이 안 해도 돼. 준비. 이 정도만 해줘야 가볍게 뛸게요.
무조건 포핸드 두 개 하면 그 다음 쇼트고, 쇼트 하면 포핸드야.
신년에 가볍게 신년에 신년대로 이 정도.
알겠지? 포핸드를 두 번 하진 않아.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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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 정도 움직일 수 있는 정도만 뛸게요. 이 정도만 되게끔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많이 뛰지 마. 많이 안 떠도 계속 뛰잖아. 지금처럼 쓰면 안 돼.
뭐해? 두 개씩 하는데 왜?
많이 안 되잖아.
바보야? 이거 봐봐, 신랑 같은 또 한다 보냐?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떨어지죠? 네, 더 때려줘야 돼요. 네.
싱 나가야지.
일해야 한 움직이는 동작을 하셔야지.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다 보니까 뛰어가는
그렇죠.
둘, 둘, 하나, 둘.
스틱한 거면. 스틱 거면.
헷갈릴 일인가 이게?
안 되게.
어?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때만 탕 하면 되잖아, 그냥. 자,
어? 둘, 어?
안 던져.
좀 똑바로.
얘만 할 거예요. 정해놓고 얘만 할 거야. 그러면 다 하셔도 돼요.
빨리 뛰지 말고 잡아서 때리라고 했지.
다. 근데 제가 여기서 뛰면 치시거든요. 그러면 짧다가 탕이 돼야 돼요. 짧다가 짧아도 안 되고 탕, 탕 하다가 탕도 안 되고 짧다가 탕.
그다음에 잡아서
공에 맞게 뛰셔야 돼요.
몸을 약해갖고 뛰면 안 돼.
자, 다시.
오른쪽으로 당겨서 오라고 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빨리 가지 말고 당겨서 오라고.
오케이.
둘, 하나, 둘, 둘, 자,
탕.
오케이.
하나, 둘, 하나,
이렇게 때려도 네.
당겼다가 바로 나오지 말고 잡아서 오시세요.
둘, 하나, 둘. 뭐야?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나오죠, 맞잖아요. 네. 근데 아까처럼 뛰었으면 이렇게 안 해요.
잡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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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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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오케이, 나이스. 느낌 좋은데요?
하나. 뭐해?
뛰어서 와봐. 뛰어서 잡아, 뛰어서 뛰고 잡아, 잡아,
진짜 바보야?
지나가면 안 돼.
잡아, 오른쪽으로, 오른쪽,
더 올려.
하나, 둘,
그렇지.
오른쪽, 오른쪽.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해놓고 지나가면 안 돼. 더 지나가면 안 돼. 더.
무릎 펴고 뛰면 안 된다 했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세 맞추세요.
쉴 틈 없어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 넘어갈 거야. 그렇지. 네. 이렇게 뛸 틈이 어딨어?
아, 걔 똑바로 안 나가.
지금 공수에.
둘, 또 나서 왜 안 나와?
이렇게 와요.
뛰기 싫으면 다음 거 해야지.
이렇게 해놓고 나를 이렇게 시작하면 어떡해요? 이렇게 지는 거예요.
숨쉬기 한번 하세요.
이렇게. 그래.
자, 이렇게 호흡 천천히.
어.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시는 거 들어보면은 선생님이랑 할 땐 잘 돼요. 선생님이랑 어, 나가서 게임을 하거나 뭐 하면 안 돼요.
한 번.
딱 얘기를 했어요, 선생님이.
짧게 잡아서 짧게, 짧게 하나, 둘.
이해되시죠? 자, 이거 제가 화점만 줬으면 뭐가 잘못된지 모르셨을 거야. 제가 스텝 바꿔주고 공을 계속 바꿔서 준 거.
자, 사이드.
오,
규칙적으로 전환하는 불규칙적으로 오니까 어때요?
밀지 말고 쭉 밀지 말고 잡아서 짧게, 잡아서 짧게.
자, 들어가 준비.
짧게 하면서 바로바로 나오죠.
스윙을 많이 하는 거 중요한 게 아니라 맞을 때 공을 건드려주는 게 중요해.
어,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할 거야. 허리 틀었다가 쭉. 허리도 같이 돌아가야 돼. 팔 위로 올리고 상체는 일어나면 안 돼.
위로 올라가야 돼.
상체 낮춘 상태로.
위로 올라오고 전환 나오지.
상체 일어나지 마. 다리가 일어나야 돼. 상체 낮추고 있어 끝까지.
그치? 전환 나오지.
자세 풀고 옆에서
게임할 때, 아, 나 이거 해보니까 여기다가
손 접어.
짧게
전환할게.
얘 접어 얘.
옆에서 둘,
이렇게 숙여서 접어. 한 번에 딱 접어봐. 그냥 쭉 접어봐. 딱 접어봐.
오케이.
어, 아니 얘 가다가 접지 말고 그냥 여기서 바로 딱 접어봐.
지금 흔들흔들이 너무 심해.
이렇게 최대한 딱 접어봐.
다 가서 잡고 쳐.
딱 접어봐. 더 빠르게 접어. 빠르게. 빠르게 접어.
스탠스 있죠?
너무, 너무 늦어.
이게 스탠스 전환을 줘야 돼.
빠르게 확 접어.
내가 기본적인 스탠스 이렇게 가보니까 바로 떠.
그렇지. 그냥 맞을 때 빠르게 딱 접어. 팔 이렇게 딱 접어.
이때만 전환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두고 뛰고 이거를 두고 뛰고가 아니에요.
테이블 조금 뒤로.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지금 확 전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야.
사람들.
그러면 어떻게 쓰실 거야? 예를 들어서 돌아서 볼게요. 돌아서 볼게요.
다 발 소리 안 나게.
자, 이렇게 돌아선 상황이야. 스탠스가 열리죠? 이때는
다시.
쭉 밀어내지 말고.
크게 크게 주셔야 돼요.
다시 준비.
근데 자, 여기 서 있는데 왜 크게 쳐야 되지?
숙여서 한 번에 딱 접어. 다시.
얘가라는 변수가 있는데 여기서 백스텝을 차 있잖아요.
다시. 한 번에 딱 접어.
쭉 밀어내지 말고 여기서 짧게 당기고 당겨야 돼.
숙여서 접어. 숙여서 접어. 숙여서 접어. 숙여서 접어. 이렇게 끝까지 숙여서.
치는 아.
끝. 숙여서 접어.
이게 커트 하다가
숙여서 접어. 숙여서 접어. 그렇지. 숙여서 접어.
어디 보세요?
숙여서 접어.
이제 공치다가 한 번 가면 두 번 나가서 칠 거야.
숙여서 접어. 숙여서 접어. 더 숙여 라켓.
근데 이래야 전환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한 번 가면 안 돼.
많이 숙여요. 공이 어디 부분을 맞추라 했지?
오케이. 자, 지금 제가 너무 심하게
공이 어디 부분을 맞추라 했지? 공이 어디 부분을 맞추라 했지?
발 사끈사끈 뛰어.
찢어져 짧게 쳤잖아요.
발 사끈사끈 뛰세요.
짧다. 이거 하셔야 되는 뭐냐?
이 공이 어디 부분을 맞추라 했지?
잘하지 않는 거.
밀지 말고.
나중에 많이 내가 많이 찍으면 더 밀고, 내가 덜 찍으면 앞으로, 공이 짧으면 짧게 길면 길고, 옆으로 돌아주면 공이
못 몰라요. 그 자신 있게 몰라요. 윗부분 맞추라 했잖아. 그 라켓이 숙여져 있어야 공이 윗부분을 맞을 거 아니야. 오케이?
짧게 밑으로
나와줘요.
다시.
내려서 올리면 안 돼. 옆에서 짧게.
예.
숙여서 돌아가 봐.
지금 공이 생각한 것보다 짧았는데 막 나가죠?
숙여서 돌아가. 숙여서 돌아가.
그렇지.
왼쪽으로 돌아가.
짧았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숙여서 왼쪽.
그렇지.
숙여서 왼쪽.
걸리면서 길게 밀면서
그렇지. 숙여서 왼쪽.
걸리, 걸리면 안 돼. 내가 쳐주는 건 상관없는데 네가 치면서 이렇게 뒤로 걸리는 건 안 돼.
숙여서 왼쪽. 그렇지. 그냥 왼쪽으로 바로 쫙 긁어. 왼쪽으로 쫙.
자, 어떻게 봤어?
그렇지.
내 것만 했어.
내가 맞았잖아.
숙여서 왼쪽.
공을 칠 때는 아, 아, 중심이 앞에 가야 돼.
숙여서 왼쪽.
이게 이렇게 눌려버리잖아.
오케이, 지금은 좋아요.
왜? 유지를 해줘야 돼.
숙여서 왼쪽.
자, 생각하고 싶은 건
숙여서 왼쪽.
아, 위로 날아가면 안 돼.
왼쪽.
자세 풀고 옆에서
앞에 밀어야 앞에.
숙여서 왼쪽.
올리고 가야 돼.
먼저 백스로
숙여서 왼쪽.
약간 위로 들.
숙여서 왼쪽.
이걸 봐야 돼.
숙여서 왼쪽.
이게 돼야 전환.
숙여서 왼쪽.
꺼지면
숙여서 왼쪽.
그렇지, 오케이.
숙여서 왼쪽.
좋아요.
옆에서 당기고 해야 돼.
숙여서 왼쪽.
옆에서
그렇지.
자, 이렇게
그렇지. 오케이, 거기 때문이야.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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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키스.
백드라이브죠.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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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잘했어, 잘했어. 주먹
힘들어요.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자꾸 내질을 하면서 네가 힘 빼는 걸 느껴야 돼.
던지려고 하면 해보세요.
그렇죠.
이게 백드라이브인데 이렇게 거셔야 돼요.
그렇죠. 너무 뜨겁다. 하나, 둘.
다시 알려드릴게요. 다시 쳤다가는
걸어서 걸어주고, 걸어주고 준비, 걸어주고 준비, 둘, 준비, 걸어주고 준비, 둘, 준비, 걸어주고 준비, 걸어주고 준비,
쳤다가니까 자, 자, 이거 쭉 빼요. 백드라이브예요. 근데 아까는 백드라이브 하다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걸어주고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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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주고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두개 맞춰보나 느껴지고 오면 나가야지. 딱 되면 들어갈까요?
준비, 걸어주고 하나, 둘, 힘 빼고, 둘, 힘 빼고, 걸고, 힘 빼고, 걸고, 힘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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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고.
아, 나가도 되죠. 그렇지. 너무 쉬워. 나가도 되겠죠?
숙여서 쭉, 숙여서 쭉, 숙여서 쭉, 숙여서 쭉.
이거는 그래서 근데 제가 길게 줬는데 지금 쳐다보면은 꼬라 안 걸어요. 꼬라 바뀌죠, 당연히.
자, 둘, 빼고,
마지막 스매싱.
네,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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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준비, 둘, 준비, 둘,
다 했어. 스매싱 마지막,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
그래서 앞으로 가면
준비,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준비, 둘, 둘, 준비, 둘, 준비.
대신 힘있게 쳐야 돼. 하나, 둘, 땅. 스윙 짧게. 땅. 그렇지, 스윙 짧게.
앞으로, 앞으로 쳐야 돼. 둘, 둘, 하나, 앞으로, 그렇지, 둘.
꽉 잡고 라켓. 라켓 꽉 잡고 짧게 하세요, 스윙.
네가 걸면서 앞으로 움직이게끔 만들어야 돼. 회전을 주면서도 앞으로.
가운데로 와, 가운데.
바뀌죠?
라켓 꽉 잡고 스윙 짧게. 숙여야지. 숙여서 짧게. 숙여서 쭉.
또 바뀌 지금.
쭉. 라켓 꽉 안 잡았는데?
거리가 하나도 없어.
움직이는데?
그렇지. 정면적 거리감이 올라가요.
숙여서 쭉. 다시. 쭉. 늦었다. 하나, 둘, 셋.
이거를 다르게 표현하면 그 쳐다보는
하나, 둘, 셋.
기다리세요.
앞으로 쳐.
빨리 라인이.
앞으로 쳐. 앞으로 쳐.
내가 여기 오면 칠 거야 라인인데 내가 만약에 붙어 있어.
뭐야, 빨리 준비 안 해. 빨리 안 해, 진짜.
그러면 나가 칠 거야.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내가 거리에 붙어 있어. 그럼 내 거리감이 줄어들어요.
숙여서 땅, 숙여.
이해됐지요?
드라이브 하나, 하나 더 걸고
숙여서 땅.
오면 만나는 거야.
하나, 둘, 이제 낮췄다가
숙여서,
지금 라인이 붙었지요?
낮췄다가 몸으로 몸으로 몸을 더 낮추고 낮추고 둘 낮추고 앞으로 앞으로
발 어디 라인
숙여서 땅, 숙여서 땅.
뻗어. 감지 말고 얘를 뻗으라고. 볼이 마, 어, 맞았을 때 여기를 어깨 날이.
그렇지. 자, 이거 아까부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